한길 긴뜨기 4코 구슬뜨기입니다. 실을 감아 코에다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 세 줄을 확인합니다. 여기서 실을 감아 두 줄만 빼주고 미완성 한길 긴뜨기를 만듭니다. 다시 바늘에 실을 감아 코 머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 하나, 둘, 셋, 네 줄을 확인합니다. 이 상태에서 바늘에 실을 감아 두 줄만 빼줍니다. 미완성 한길긴뜨기 두 개 완성했습니다. 다시 실을 감아 같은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 다섯 줄을 확인합니다. 여기서 실을 감아 두 줄 빼주면 미완성 한길긴뜨기 3개 완성입니다. 여기서 다시 실을 감아 같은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 6줄인 거를 확인합니다. 여기서 바늘에 실을 감아 두 줄만 빼주면 미완성 한길긴뜨기 네 번째 거 완성되었고요. 여기에서 실을 감아 바늘에 걸려있는 5줄을 모두 다 빼줍니다. 한길 긴뜨기 4코 구슬뜨기 완성입니다. 여기 보면은 코 머리가 요 노란색 머리사슬 보이시죠? 요게 코 머리입니다.